안녕하세요. 우아선 Reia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저녁석이라고 하는 글자에 대해서 공부를 할까 합니다. 그렇게 어려운 글자 아니니까요. 여러분들께서 아마 외우고 쓰시는 데는 크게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. 금방 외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우선 이 저녁석이라는 글자는요. 초승달 모양부터 생각을 해주셔야 되는데요. 요런 초승달이 있대요. 이런 초승달에 구름이 살짝 살짝 껴있는 이 시간대를 저녁이라고 한다라고 생각을 했나 봐요. 아직 달빛이 명확하지 않은 시간대에 그걸 저녁이라고 했는데, 자, 여러분들 모양 다시 한번 볼게요. 자, 요렇게 달이 있고요. 구름이 껴 있어서 요렇게 모양이 같다인데, 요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지 않을까요? 요렇게 생긴 이 모양, 저는 이걸 실은 달 월자랑 굉장히 비슷하다라고 여겼었거든요. 그래서 달 월자를 살짝 옆으로 이렇게 그려주지 않았을까. 그리고 거기에 이렇게 톡 이렇게 쳐서 아마 구름 모양을 상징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가끔 해봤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요 글자를 떠올리실 때 달과 함께 떠올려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그리는 순서에 대해서 좀 살펴볼 텐데요. 그리는 순서 쉽습니다. 요렇게 여기가 일 번이에요. 하나, 둘, 셋, 넷 요렇게 해주시면 돼요. 다시 한번 하나, 둘, 셋, 넷 요렇게 그려주셔요. 그래서 저녁석이라고 하는데, 이 석이라고 하는 이 음독은 새끼라고 발음이 됩니다. 새끼. 근데 석자는 대부분 새끼로 발음이 되는 것 같아요. 돌석자도 새끼이고 자리석자도 새끼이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아, 석자는 좀 새끼라고 발음되는 경향이 있나 보다 요렇게 생각해 주시면 좀 편하지 않을까요? 그래서 새끼라고 해서 딱히 뭐 대단하게 어려운 글자는 아니고 있죠, 이 새끼라고 해서 하루 아침 한 번에 아침 한 번에 밤이라고 해서 어, 일조일석이라고 하는 뭐 말이 있다고는 하는데, 글쎄요, 그렇게 뭐 자주 쓰는 말은 아니어서 <laughs> 음, 아, 그냥 새끼라고 발음을 하는구나 라고 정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, 저는 오히려 훈독이 조금 더 사용 빈도수가 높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훈독 지금 요거 조금 살펴보셨으면 좋겠는데, 여러분들께서 저랑 같이 배운 글자 중에서 요 석양, 해를 나타내는 글자는 저랑 배우셨으니까요. 그래서 석이랑 일이라는 말을 써서 석양, 그러니까는 저녁에 뜨는 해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녁에 보이는 해 정도로. 그래서 석양이라고 하는 유희라고 발음이 돼요. 유입니다. 훈독은. 그래서 둘 다 훈독을 데려와서 유희, 이 석양이라는 말이랑 유베라는 말도 좋은 것 같아요. 저녁 때쯤을 유베라고 하는데, 저는 요 유 같다라는 말도 좀 외워보기 좋은 것 같아요. 그렇게 어려운 한자가 아니라서 이제 방, 방자잖아요.
그래서 유가다 저녁, 이것도 저녁 때쯤을 이제 유가다라고 말을 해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요 저녁 때쯤이라는 요 단어 유희랑 유가다를 같이 외워봐 주시는 게 어떨까 싶어서 요 단어 추천드리고 싶네요. 그래서 우선 유희 같은 건 여러분들께서 노트에 직접 바로도 써보실 수 있을 법한 단어죠. 외워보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요 새끼랑 유까지 공부를 해봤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시 한번 이 저녁 석자를 정리해 볼까요? 자, 여러분들 저녁 석자는 초승달이 달에 가려있는 이 모양에서 만들어졌으며 석이라고 하는 음독은 새끼, 그 다음에 훈독은 유라고 발음이 된다. 그래서 유라고 하는 발음은 저녁 때쯤을 많이 나타냈고 유희라던가 유가다라는 단어를 외워보면 우선 N4, N three쯤에서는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까지 정리해봤는데 많이 어렵진 않으셨죠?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를 해볼게요. 수고 많으셨습니다. 오츠카레사마데시타. 또 봬요. 짠!